<웃음> <웃음> 나다 먹었어. 다 먹었어? 응. <laughs> 옆에 물껴놨으니까 물도 먹어. 아. <laughs> <laughs> 하저 위에 보여? 한? 어, 하얗지. 뿌 개굴, 개굴. 오우. 오우, 흔들리죠? 심지어 되게 이소마 오늘 오늘 미세먼지 나쁨. 야 이연아 저거 봐봐 얼마나 마이크 진짜 <laughs> 너무 웃긴다. 그래 <laughs> 이소이 너무 귀여. <laughs> 오늘의 날씨 <laughs> 오늘의 날씨 미세먼지는 바로 몸이 <laughs> 우와! 네? 네. 어. 하얗지 않아. 푸르른 푸르. 지 않아. 푸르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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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유인, <laughs> 이게 바로 자유인. 우와우와 우아! 기아 우아! 기아 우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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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이 우아! 우 비켜봐, 애들 너무 귀여워. 비켜봐. 와, 이쁘다. 미치겠다, 진짜. <laughs> 아, 귀여워. 아이고. 너무 귀여워. 어, 그림 같다. 어. 누구 발자국이야? 아 굴러 굴러? <laughs> 아빠 봐봐 여긴 눈이 녹을 수가 없겠다 그러게 이렇게 추우면 응. 아빠 제일 봐봐 눈 모르게 <laughs> 쟤뭐 주웠어?

<laughs> 오아어아 <오우> 비켜봐 <laughs> <calculus> 가수야 <laughs> <멜로디 소용돌이는> 하모니 <laughs> 하모니 아. <웃음> <웃음> Bye.